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니케 신규 캐릭터인 일레그, 그래서 뽑아말아 영상입니다. 네, 항상 하듯이 진행하겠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최근에 나온 일반 니케들과 다르게 한 자리 확실하게 차지할 정도의 성능을 가진 니케라서 좀 고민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결론부터 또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수니스 조합이 완성 가능하다면은 뽑아 가실 수도 있으나 통상 니케인데다가 솔로레이드도 이제 막 닫힌 상태에서 콜라보까지 의심되는 마당에 무리해서 뽑아갈 정도의 니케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레그가 없어도 현재 폴리, 비스킷이라던가 홍련 마르체나를 넣어서 조합을 완성 가능하다 보니 무리할 정도의 압도적인 차이가 날지는 아직 일레그 하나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뽑기 제어가 좀 많이 있으셔서 오십 번 정도 시도할 정도 여유가 있다 하시면은 시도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그 외에는 전부 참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수니스라던가 도로시가 없는데도 미리 픽업 때 뽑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댓글도 많이 달렸는데요. 일단 현재 수니스는 여름 한정 때 복각을 할 것 같은데 문제는 이 여름 한정이 일 차, 이 차로 나뉘어져 있었고 일 차와 이 차 둘 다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어서 그동안 충분히 일레그가 통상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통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로시는 반주년 복각이 유력한데 이 반주년에 도로시 말고도 뭔가 하나 나올 텐데 그때 쏟아붓다 보면은 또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장 무리해서 도로시 수니스도 없는데 시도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게다가 일레그라는 캐릭터가 현재로서 도로시와 궁합이 좋다, 이것 말고는 딱히 쓰임새가 좋다고 말하기도 애매하거든요. 물론 현재로서는 단독 이버 자체가 좋은 니케가 많이 없어서 끼케봐야 뭐 노벨 정도인데 노벨도 이제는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일레그가 머신건 수저라서 기본적으로 딜이 좀 나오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스니스 조합을 제외한 다른 조합의 기존 이버를 쳐내면서까지 들어갈 자리는 아직까지 좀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일단 누블랑이나 나가티아 조합은 꽉 찼으니까 제외하고 투비랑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마스트를 썼을 때 훨씬 센 걸 확인해서 이것도 제외고, 이외의 조합은 대부분 이버 쪽에 도라라던가 수엘름으로 쿨감을 챙기다 보니 이버를 두 명 넣을 가치가 떨어져서 조합상 되게 애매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정말 스위스 조합 완성이 되는 게 아니라면은 일레그가 좋다고 하더라도 애매한 느낌이 강합니다. 다른 조합에 들어가기에는. 이제 여기서 뉴비분들은 이거저거 다 부족한데 가져가면 좋지 않냐, 단독 이버로 좋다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뉴비들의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존버 푸는 타이밍을 잘못 잡는 겁니다. 니케가 여러모로 무소과금들도 하기 괜찮은 게임인 건 맞지만 이 존버 푸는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일반 니케에 좀 많이 풀어버리는 순간 바로 다음 기다리고 있는 몇몇 확실한 성능 니케를 챙기지 못하여 폭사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이건데요. 저번 영상에서 말했지만 바로 다음 픽업이 콜라보일 수도 있겠다 라는 의심이 가는 상황이다 보니 더더욱 일레그 성능이 좋다 라는 말만 듣고 접근하기에는 매우 조심스럽다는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보통 픽업은 새벽 다섯 시 전에 픽업이 끝나지만 콜라보라던가 신년 픽업 이런 게 있었을 때는 공공 시 전에 끝나는 게 현재까지의 픽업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이번 일레그도 공공 시 이전에 픽업이 끝나는 걸 봤을 때 콜라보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는 겁니다. 진짜 만약 콜라보를 하게 된다면은 한정 니케가 두 개나 나올 건데 성능은 분명 최소 투비 에이투처럼 세 달은 써먹을 성능일 거고 아니면 그 이상일 수도 있는데 혹은 팬심이거나 외형이 기깔나게 뽑혀서 유혹을 받을 텐데 일반 니케에 투자하기에는 앞에서 말한 여러 가지로 좀 걸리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할 게 있다면요. 바로 마스트의 경우를 생각하게 됩니다. 마스트 같은 경우가 한정 니케 직전에 한정 니케 사이에 픽업을 했고 당연히 모두들 한정 니케 뽑을 생각에 걸으면서 갔지만 바로 그 다음에 또 열린 한정인 콜라보 투비와 궁합이 매우 매우 좋았어서 그 당시 마스트 없이 투비를 쓰는 사람들은 매우 꼬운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 특히 일레그는 새로운 개념의 버프인 분배 데미지 증가 버프를 가져온 이상 더더욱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스트 역시도 최대 체력 만 증가 버프를 또 처음 들고 왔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또 없기도 해요. 왜냐면은 결국 만약에 진짜 콜라보가 다음 픽업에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일레그 픽업 전에 상세 스킬이 오피셜로 뜰 거라서 사실 이거 보고 일레그랑 어울리면은 일레그에 투자한다 이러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혹시라도 아직 안 뽑았고 고민 중이시라면은 만약에 있을 콜라보를 대비해서 콜라보 캐릭터가 확실하게 뜨면은 그때 가서 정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존버를 계속하면서 혹시 모를 콜라보라던가 확실하게 있을 반주년 신규 니케 이걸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 일레그 좋은 니케도 맞고 참 매력이 넘치는데 여러모로 걸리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이거저거 많이 해야 되는데 이번 영상 보시고 한번 뽑을지 말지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용법이나 스킬작 같은 경우에는요, 스킬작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 사사칠이 최대 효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일 스킬 같은 경우는 사실 찍어봤자 발사체 데미지 증가가 있는데 이게 유용하게 쓰이는 데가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건데 분배 데미지 증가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어, 올려봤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얘는 딜이 세긴 센데 결국 어디까지나 보조딜이야, 보조딜. 그래서 이거 올린다 해가지고 딜이 엄청 세지도 않고 애당초에 붐 install 상태일 때만 적용이다 보니까 그렇게 상시적으로 데미지 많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높이면 좋지만 뭐 그렇게까지 높일 필요는 없다, 이 정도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시전자 기준 공증이 있어서 그나마 일스보다는 이스가 더 낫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것도 똑같이 붐 install 상태에서만이라서 상시가 아니라서 효율이 별로고, 게다가 이게 버스트 게이지 충전 백 퍼센트는 레벨 올려도 똑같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따지면 일 스킬보다 이 스킬이 먼저긴 한데 어 그래도 둘 다 찍을 필요는 없다. 사까지만 찍어주고, 버스트가 제일 우선인데 버스트는 칠 레벨까지는 찍어주면은 분배 데미지 증감도 나쁘지 않고 반각이라던가 이런 것도 수치가 올라가서 칠 레벨까지는 추천드릴만 합니다. 근데 이제 뭐 굳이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사사사만 찍어도 되고, 본인이 이제 좀 제대로 써보고 싶다, 스위스 조합에 좀 제대로 쓰고 싶다 한다면은 사사칠까지는 찍어주면 되게 괜찮다 이겁니다. 뭐 큐브 같은 경우는 얘가 머신 건이라서 재장전이라든가 탄환 충전 이런 거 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은데, overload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overload가 좀 이제 착각할 수 있는 게, 저도 착각했던 게 장탄 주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뭐 장탄 줘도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결국 프리바티랑 쓰면은 장탄이 반토막이 나버리니까 결국 장탄을 줘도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의미는 없어요. 중간에 근데 대신에 장탄 주면은 중간에 약간 장전 타이밍 꼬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를 좀 방지할 수 있다? 이거라서 장탄은 좀 나쁘지 않은데, 결국 얘도 딜러 쪽으로 좀 쓸 생각이 있다, 딜을 좀 생각할 거다 이러면은 우월코드 공증 얘가 가장 먼저고 그 다음에 장탄이 좀 유효하다 이겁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다른 머신 건 딜러 주듯이 overload 주기, 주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이 정도고요. 조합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수리사 조합에 사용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원래 이 자리에 폴리 비스킷 들어가든가 마르차나 홍련이 들어가는데 이제 홍련 말차가 딜은 훨씬 세요. 확실히 홍련이 딜이 좀 있다 보니까 전체 딜은 이게 제일 셉니다. 스위스 조합에서. 대, 대신에 이게 단점 아닌 단점이 있다면은 유연 레이드는 상관없는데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는 다섯 파티를 만들다 보니까 그때 사, 오 파티 쪽에 홍련을 찧어버려가지고 사, 오 파티에 메인 딜러로 넣어주면은 파티 완성도가 높아져가지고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잘 안 쓰거든요 좀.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원래 폴리 비스킷 썼지만 폴리 비스킷 넣을 바에는 일레그 헬름 넣는 게 전체적인 딜량 증가도 좋고 헬름의 힐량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스위스 조합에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외 조합은 앞에서 말한 대로 이제 별로 쓸 데가 없긴 하거든요. 하지만 굳이 쓴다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분배 데미지 버프를 받을 수 있는 흑연을 넣고 일레그를 넣고 힐러가 없으니까 힐러 한 대는 헬름을 넣어서 이제 모든 양 버스트 쓰면 약해지니까 굳이 안 써도 된다 싶으면은 안 쓰는 식으로 가도 되고, 잡몹 정리가 안 된다 싶으면은 그냥 이제 모던한테 버프 주면서 헬름 대신에 평타로 힐을 할 수 있는 라푼젤 혹은 하다못해 마르차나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나머지 스위스 조합 없는데 일레그 뽑아서 쓸 수 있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조합인데 대충 이 정도가 쓰면 되게 괜찮은 느낌이라서 결국 근데 결국 어떻게 봐도 스위스 조합이 가장 좋고 나머지 조합은 애매하다 이겁니다.